물질 중에 가스상 물질이잖아요. 예, 이런 것들 때문에 결국 산성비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평상시도 5.6인데 이거보다 더 많이 황산화물이 나와서 더 많이 뚝 떨어져. 그럼 이때부터는 산성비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보시면 공장 교통기관 중에서 배출되는 황산화물, 질소산화물, 탄소산화물이 비를 만나면 황산, 질산, 탄산으로 바뀌어서 5.6 이하, 정확히는 미만입니다. 그런데도 모든 책에 이하라고 써 있어서 그냥 저도 그냥 하는 겁니다. 이러면 산성비라고 한다. 자, 산성비에 대한 피해 쭉 써 있습니다. 그 중에서 디귿번에 보시면 심계항진의 탈모. 그래서 요즘 뭐 머리털 많이 빠지는 사람 많이 보셨을 겁니다. 이게 모두 산성비 때문이다. 그래서 산성비 맞으면 안 돼. 근데 제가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를 했죠. 피부는 산성이에요, 알칼리예요? 산성이에요, 산성. 피부는 산성이거든요. 그래서 얘는 산성물에 이제 세수를 해야지 노화가 안 일어납니다. 근데 대부분 수돗물은 알칼리 쪽이거든요. 그래서 수돗물에 이렇게 세수를 하면 피부가 노화될 수밖에 없어. 그래서 거기 조금 식초를 타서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. 그렇죠? 그럼 식초 탈 필요 없네. 산성비 오면 세수하면 되겠네, 세수. 그래서 머리로 맞지 말고 얼굴로 맞아야 됩니다. 얼굴로. 이렇게 했고, 그러면 이렇게 산성비는 그렇게 뭐 탈모, 안질환, 뭐 피부질환 일으키고요. 리을번에 보시면 얘가 또 호수나 하천에 비가 내리잖아요. 그럼 생태계가 파괴되고 토양의 유기물 분해를 방해. 그러니까 토양의 유기물 분해를 방해한다는 거는 결국 잘 썩는다는 거야, 안 썩는다는 거야? 안 썩는 거예요. 그래서 시신을 묻어놨는데 몇 년 뒤에 이장을 딱 보니까 그대로 있어. 어머, 뭔가를 얘기하나 보다가 아니라 아, 이 땅은 산성 땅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하여튼 그렇고요. 그다음에 황산은 뭐 그냥 넘어갑시다. 황산은 거의 시험 문제 안 나와서 PM10 2.5 이것 때문에 황산은 거의 나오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넘어갈 거고, 그 다음에 우리 대기오염 중에 가장 무서운 게 이동오염원, 선오염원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. 그래서 자동차 얘기를 좀 할 건데, 자동차에서 나오는 가스가 한 4개 정도가 있어요. 이거는 좀 외웁시다. 이동이라서. 자, 자동차 가스. 자동차에서 나오는 오염물질 4가지. 아무거나 얘기해 보세요. CO 있습니다. 그 다음이 NOx, 그 다음이 HC, 또 하나가 납 있습니다. 납. 그래서 우리 NOx, HC 하면 뭐 생각나세요? 예, 뭐 생각나세요? 아까 1차 오염물질 중에서 2차를 가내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얘네들이 자동차가 많으면 얘네들이 훨씬 많아지면서 2차 오염물질이 훨씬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렇죠? 자, CO는 언제 많이 발생이 돼요? 공회전할 때 많이 발생이 됩니다. 자, NOx는요? 가속입니다. HC 감속입니다. 납은요? 납.
납. 아, knocking 방지를 위해서 납을 추가한 거 맞죠? 왜 갑자기 knocking 방지가 왜 나와요? 납 언제? 어? 감속? 그러니까 빠르게 갈 때, 속도를 높일 때, 예, 납이 많이 나옵니다. 근데 납을 왜 집어넣느냐? 아까 그거예요. 납을 왜 휘발유에 왜 집어넣었어? 이게 knocking이라고 해서요. 별것도 아니고 그런 것까지 뭐예요? 막 이렇게 또 여러분들 눈 초롱초롱 knocking이 뭐예요? 뭐 이러시는데 그게 그런 거 별거, 저도 잘 모르는데 그런 거래요. 휘발유를 이렇게 이게 뭐 펌프가 이렇게 있는데, 아, 이걸 또 기계하는 사람이 들으면 되게 웃겠다. 하여튼 웃으시는지 마시는지 하여튼 이게 있는데 이게 휘발유가 석유가 한꺼번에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분배되도록 하는 거래요. 근데 이게 한꺼번에 들어간 걸 knocking이라고 하는 거고, 이걸 knocking을 방지하기 위해서 납을 좀 추가를 한대요. 근데 이 납이 오염을 일으킨다는 거를 알아서 그다음부터 납을 없앴어요. 그래서 그 휘발유를 무연 휘발유라고 하는 거예요. 연이라는 건 납이잖아요. 그래서 납이 없는 휘발유를 많이 이렇게 지금 쓰고 있습니다. 무연 휘발유를 좀 많이 쓰고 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납은 그래도 나온다는 거죠. 하여튼 요겁니다. 자, 그렇게 있고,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요 네 개 당연히 외우시고, 얘가 감속이냐 가속이냐 이걸 좀 하시면 되고요. 이 중에서 서울 시내에서 가장 많은 거는 요 네 개 중에서 뭘까요? 응? 서울 시내에서 가장 많은 거 CO입니다. 왜냐면 툭하면 맨날 멈춰 있잖아. 멈춰 있다는 건 공회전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. 신호 기다리고 맨날 가고 공회전. 그래서 요즘 차에서는 그냥 기다릴 때 자동